당신이 잊지 못할 이야기, History Hi Story. 안녕하세요. History Hi Story의 DJ 정윤재입니다. 요즘 개와 고양이를 비롯한 새, 햄스터 등 다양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실제로 petconomy, pet티켓, 딩펫족 등 반려동물과 관련된 신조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애완동물이라고 불렸던 이러한 동물들은 장난감 같은 존재가 아니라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반려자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점차 반려동물로 불리고 있는데요. 특히 가족을 잃은 것과 같은 상실감을 느끼며 펫 로스 증후군을 겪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점점 가족으로 인식되는 반려동물. 인간과 동물의 관계는 인류의 시작부터 함께하는데요. 오늘은 인간과 동물의 역사에 대해 우리 함께 이야기해봐요. 오늘 들려주고픈 이야기. 가장 대표적인 반려동물인 개는 사냥, 경비 등을 담당하며 가장 먼저 가축화된 동물인데요. 점차 인간과 가까운 관계를 형성했고 자연스럽게 반려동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제로 한 이집트 파라오는 아끼던 개가 죽자 석관을 준비하고 미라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알렉산더 대왕도 페리타스라는 개를 키우고 죽은 후에는 격식을 갖춘 장례를 치러주었다고도 전해집니다. 최근 떠오르는 반려동물인 고양이는 고대 이집트에서 농사를 망치던 쥐를 잡게 하며 처음으로 키우기 시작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후 고양이는 신격화되었고 키우던 고양이가 죽으면 3개월 동안 애도하고 고양이를 죽일 경우에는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러나 중세에는 동물을 기르는 것이 동물 숭배라는 이유로 마녀 재판을 받았고, 특히 마녀라는 미신이 있던 고양이를 비롯한 수많은 동물들이 대량 학살당한 시기였죠. 제2차 세계대전 이후가 되어서야 점차 인간과 동물의 위계가 사라지고 동등한 지위로 인식되기 시작하며 오늘날의 반려동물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럼 잠깐 쉬고 와서 마저 이야기해봐요.
우리나라에서도 동물에 대한 기록은 꽤 많이 발견되는데요. 신라에는 댕댕이라고 불리던 삽살개, 진돗개, 풍산개와 더불어 경주 지역에 살던 한국 4대 토종견 동경견이 살았습니다. 꼬리가 짧은 게 특징인 이 개는 친화력이 좋아 사람들과 쉽게 친해졌지만 일제 때 기형이라고 생각되며 천대받았고 멸종위기에 처해 현재는 보존 작업 중이라고 해요. 고려시대에는 무신들을 중심으로 사냥하기 위해 매를 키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매를 포획하는 응방이라는 관청이 있었고 이후 조선으로도 내응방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지며 명나라에 매를 조공으로 보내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많은 조선의 왕들도 개, 고양이, 사슴 등의 반려동물을 키웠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숙종의 반려묘인 금손이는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치즈태비인 금손이는 밥을 먹거나 잠을 잘 때도 항상 숙종의 곁을 지켜 신하들이 질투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숙종이 먼저 죽자 금손이는 슬퍼하며 20일 동안 곡을 하다가 죽었고 이후 숙종의 무덤 근처에 묻혔습니다. 동물과 인간의 역사 정말 재밌지 않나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기한 역사 지식. 어디 가서 아는 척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 오늘은 재판을 받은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 동물 재판. 그러나 사람의 재판처럼 판사와 검사, 그리고 변호사까지 있었다고 하는데요. 최초의 동물 재판은 864년 독일에서 벌이 저지른 살인죄 때문에 열리게 됩니다. 사람을 침으로 쏘아 죽여 재판을 받게 된 벌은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고 벌의 둥지를 막아 질식사시키는 것으로 사형 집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재판을 받은 또 다른 동물은 야생돼지인데요. 프랑스에서 5살짜리 아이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를 조사하던 사람들은 근처에서 입 주변에 핏자국을 묻힌 엄마 돼지와 6마리의 새끼 돼지를 발견하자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재판 결과 엄마 돼지는 공개 처형했지만 새끼 돼지들은 엄마 돼지를 따라한 것뿐이라는 변론이 받아들여지며 집행유예 처분을 받게 되었고 근처 농민의 손에서 길러지다가 모범수라는 평가를 받아 사면되었죠.
한편 변호사의 재치로 위기를 넘긴 동물도 있는데요. 1552년 프랑스에서 생쥐들 때문에 농사를 망친 농부들이 생쥐 몇 마리를 법원에 고발하며 시작됩니다. 법정에서는 생쥐들에게 소환장을 송부했지만 당연히 알아듣지 못한 생쥐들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변호사 샤스네는 생쥐들은 고양이 때문에 오지 못하고 있으니 고양이들이 절대 생쥐를 해치지 않게 한다면 생쥐들이 올 것이라고 이야기했죠. 고양이들을 모두 막는 것도 힘들고 공탁금을 걸고 이를 보장하는 것에 대해 검사가 거부하면서 소송이 기각되었습니다. 이후 샤스네는 스타 변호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동물들에게 실제로 재판을 열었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당신이 잊지 못할 이야기, History, Hi, story. 오늘 저와 나눈 인간과 동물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드는 것 같습니다. 와, 드디어 이번 학기 마지막 방송이네요. 쉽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 방송을 들으면서 조금이나마 역사는 지루하고 어렵다는 생각에 변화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역사는 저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드린 DJ 정윤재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잊지 못할 이야기, History, Hi, story. 지금까지 제작의 한가은, 기술의 유동재, 진행의 정윤재였습니다.